틱탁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슬기로운 큐티 생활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어제 주일 잘 보냈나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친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서 듣고 하나님을 예배했으리라 믿어요. 오늘부터 슬기로운 큐티 생활 두 번째 주가 시작되었어요. 이번 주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한 주가 되길 소망해요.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스승이자 아버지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친구들, 스승이 무엇일까요? 국어사전에서는 스승을 자기를 가르쳐 인도하는 사람 혹은 가르쳐 올바르게 이끌어주는 사람이라고 정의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단어로는 교사, 선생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학교에서 나를 가르쳐주시는 선생님, 교회에서 나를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이 바로 스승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의 스승이 계시다고 나오는데 누구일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 모두에게 스승은 한 분이시며 너희는 다 동급생이다. 너희에게나 그들에게나 인생의 스승은 오직 한 분 그리스도뿐이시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시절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지 않았던, 예수님을 시기 질투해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던 종교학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왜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 시대에 살던 많은 종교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고 생각했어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면 왜 그렇게 살지 못하느냐고 구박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고 있으니 아주 잘했다, 칭찬하셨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그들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꾸짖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셨어요. 하지만 그런 예수님이 어디 가서 내가 최고다 라고 자랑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아니요. 오히려 예수님은 사람들이 모두 욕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곁에 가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잘난 것 마냥 자랑하고 있으니 예수님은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많은 사람들은 종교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스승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의 스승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시다 라고 말이죠. 친구들, 우리의 스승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지난주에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이야기 기억나나요? 그 말씀에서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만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올바르게 이끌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렇다면 우리의 주변에 계신 선생님들은 스승이 아닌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보다 먼저 가르치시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세워주신 분들이세요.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배울 수 있어야 해요. 우리의 가장 좋은 스승, 선생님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며 따를 수 있는 틱탁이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기도하고 팔월 구일 오늘의 큐티를 마칠게요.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가장 좋은 선생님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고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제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